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 장 팔 절입니다. 칠 절 확인해 보겠습니다. Or who will descend into the abyss, that is to bring Christ up from the dead. 혹은 누가 그 심연, 심해, 그 깊숙한 땅속 깊은 곳, 그 죽은 사람들이 가는 그곳으로 내려갈 것인가? 그 말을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 일으키는 것이다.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스라엘은 이 모세가 더 가깝다고 느껴진 거죠. 아, 모세가 가까운 게 아니라 모세의 율법, 율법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고자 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미 이 믿음의 말씀, 이 복음은 더 가까이 있다는 거죠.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예, 그분의 보혈을 흘리시고 죄를 구속하시고 또 장사된 바 되셨다가 다시 일으키셔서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 모든 것이 이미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그리스도께서 오셔야 되지 않느냐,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마치 이 복음의 말씀이 너무 먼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복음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팔 절 보겠습니다. But what does it say? The word is near you. It is in your mouth and in your heart. That is the message concerning faith that we proclaim. 그것은 성경은 뭐라고 말을 하는가? 말씀이 너에게 가까이 있다. 그것이 너의 입에 있고 너의 마음 속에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전파하는 바로 믿음과 관련된 그 메시지, 복음이죠. 네. 이 믿음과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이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New Living, Living Translation입니다. In fact, it says, the message is very close at hand. It is on your lips and in your heart. And that message is the very message about faith that we preach. In fact, 사실은, 실은 성경이 이르기를 메시지는 아주 가까이 있다. 바로 손이 닿는 아주 가까이, 아주, 아주 가까운 곳에 있고 그것은 너의 입술 위에 있고 너의 마음속에 있다. 그 메시지는 바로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과 관련된 바로 그 메시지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But what does it say? The word is near you, in your mouth and in your heart. That is the word of faith that we proclaim. Berean입니다. But what does it say? The word is near you. It is in your mouth and in your heart. That is the word of faith we are proclaiming. King James입니다. But what saith it? The word is nigh thee, even in thy mouth and in thy heart. That is the word of faith which we preach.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But what does it say? The word is near you, in your mouth and in your heart. That is the word of faith which we are preaching. 자, 믿음의 말씀은 신약에서 시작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죠. 율법이 있기 전 그 사백 년, 사백 년 전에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으로, 그분의 약속으로, 그리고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을 이미 제시하셨어요. 그 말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복음은 예전부터 있었고, 지금도 신약시대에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한다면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아야 하고 안식일을 지켜야 하고 이것은 먹을 수 있고 이것은 먹을 수 없고, 이것은 입을 수 있고 저거는 입을 수 없고, 네. 저거는 할 수 있고 저거는 못하고, 이런 식의 예, 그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초등 학문에 얽매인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도 예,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정말 우리는 이 값진 복음을, 이 값진 구원을, 이 놀라운 기적 같은 구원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길을 바울이 계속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